내 맘 깊이 남아. 'Cause they always start to cry.
와우! 항상 경연 프로그램 하다 보면 아픈 손가락이 하나씩 생겨요. 입니다. 네.
기댈 곳이 없어 이제는 혼자 길에.
범수의 세계, 범수의 세계, 범수의 세계. 안녕하십니까? 범수의 세계.
세 개.
숨범찾이라는 이 프로젝트, 제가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laughs> 요거 해보면 어떨까로 탁자를 탁 치고 브이로그 찍었던 게 3개월 전입니다.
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선 거쳐서 8강, 4강 거쳐서 이제 결승까지 이창현, 이지훈, 숨범찾의 결승 진출 주인공입니다.
와.
아, 참 이거 이제 뭐 결승이다 보니까 그만큼 까다롭습니다. 경연곡은요, 자유곡과 김범수 명곡 부르기, 이렇게 총 두 번의 경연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00점을 각각 출연자들한테 이제 원하는 만큼 분배해서 110점이면 여기 이제 90점이 되는 거고, 한 사람한테 200점 몰아줄 수도 있고,
90점. 오케이.
음.
아니면 공평하게 100점씩 줄 수도 있는 거고,
네.
음.
1점 차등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예, 이렇게 됩니다.
음.
시청자 점수는요, 4강 쇼츠 클립을 올려드렸어요.
아, 예.
좋아요와 조회수, 그거의 수를 합산해가지고 계산을 하는데요. 굉장히 좀 복잡하지만 어쨌든 계산해놓고 나면은 판을 뒤집을 수 있는 점수다. 두 점수를 합산해서 가장 많은 점수를 받은 단 한 사람이 숨범찾 영예의 최후 승자가 됩니다.
현장에서도 본인의 그 실력이 제대로 이제 발휘가 되느냐, 요 부분 놓고 저는 까다롭게 하겠습니다.
실전에 누가 이제 강하느냐.
그렇죠.
네.
맞아요. 그게 이제 환경도 다르고 긴장이 점점 더 많이 되실 건데 그것까지 이겨내야 이제 뭐냐 그 가수?
이게 진짜야.
누구?
뭐야? 이겨내면 이거 프로페셔널한 뮤지션이 <laughs>
뭔 소리야 지금.
그 누구야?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한 잔 좀 먹고.
아, 또?
또 먹어?
<laughs> 토피너 내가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어. 음.
결승전 대망의 첫 경연을 시작을 할 텐데요. 아, 손에 좀 땀이 납니다. 첫 경연의 주제는 바로 이제 자유곡입니다.
네.
예, 이지훈 님이 이제 첫 번째 무대의 주인공인데 경연곡은요, 이해리의 미운 날을 선곡했습니다.
네.
와, 상당히 의외예요. 남자 보컬인데 여자 곡을 지금 자신 있다고 지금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러네.
이 자유곡은요, 이 허피디하고 태경이 삼촌이 어쿠스틱 버전으로 이렇게 잘 만든 연주를 도와주셨다. 너무 감사드리고. 자, 그렇다면 바로 첫 번째 무대 이지훈님의 미운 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사람 만나 나 같은 건 잊으라는 말, 마음에도 없는 말이 걸려서 후회돼서 이별은 한 걸까. 기억이란 빗물과 같아 잊으려고 흘려보내도 가슴에 고이니까 널 생각하면 울컥거릴 만큼 아직도 널 사랑하지만 그냥 네가 미운 날 보고 싶어서 그런 내가 싫은 날 미칠 것만 같아서 내 손을 잡고 웃던 네가 그때의 네가 너무 그리워져서 네가 미운 날 미운 날 잊혀질 만큼만 널 사랑했다면 내 기억 속 네 얼굴 조금은 덜 미워졌을까. 너 하나로 써내려간 하루와 행복했던 날들만 내 맘 깊이 남아. 먼 훗날 그 누군가 우릴 아무렇지 않은 척 웃음 질 수 있을까? 가장 예쁜 날 속에 네가 그때의 네가 미치도록 그리워. 네가 미운 날, 미운 날, 다 미운 날.
와우. 자, 두 번째 무대는요, 우리 이창현 님이고요. 이창현 님은 아, 이거를 택했구나. 스티비 원더의 Lately. 예, Lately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한번 경연 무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dy, I have a strangest feeling with no reason here to find. Yet the thought of losing you been hanging round my mind. From frequently you're wearing perfume. Would you say no special place to go? But when I ask you, be coming back soon, you don't know, never know. Well, I am man of many wishes, hope my premonition misses. But what I believe in, my eyes won't let me hide, 'cause they always start to cry, cry. 'Cause this time could mean goodbye, goodbye.
Oh, I'm a man of many wishes. I hope my premonition misses. But what I really feel, my eyes don't let me hide, 'cause they always start to cry. 'Cause this time could mean goodbye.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이창현님의 무대를 보고 왔습니다.
어, Lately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노래인데 연주하기가 되게 기분이 좋을 만큼 그루브가 좋았고 끝처리도 굉장히 어려운 곡이에요, 이 노래가.
네. 오, 좋아요. 어렵죠.
그것들을 또 이렇게 소울적인 테크닉들까지 잘 다 구사를 하면서 괜찮았다. 저는 기분 좋은 또 노래였다.
오케이.
이게 리듬감이 되게 중요한 노래거든요. 긴장해서 그런지 살짝 앞에 급하지 않았나. 네, 급한 감이.
나도 그걸 좀 들었거든.
네.
앞부분이 살짝 좀 리듬이 조금 여유 있게 좀 했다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점인데, 그래도 이창현 군이 가지고 있는 소울 감성 같은 거 이런 것도 아주 열심히 잘 보여줬고, 이지훈님 노래도 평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거를 통해서 처음 듣는 노래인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노래가. 꺾기 들어가셨을 때 살짝 디테일이 사그라든 거 어쩔 수 없죠, 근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이지훈님 목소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기분이 너무 좋아.
맞아.
일단 시원시원한 느낌이 좋고 보컬리스트의 근본을 좀 잘 보여줬다.
그렇지. 그렇죠.
네, 그 정도 생각합니다.
정말 두 사람의 보컬 스타일이 완전 달라요.
그래요, 맞아요.
이창현님은 이제 약간 좀 간지럽히는 좀 쪽이라면, 이제 우리 이지훈님은 이제 꾹 미는 느낌이죠.
뚝심 있고,
움직여버리는 느낌. 두 분의 무대로 이제 잘 봤고요. 저희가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경연이다 보니까 점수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유.
자, 이제 좀 소신껏 잠시
예.
네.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렵네.
이지훈님, 그렇죠?
200점 만점이죠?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 자유곡 무대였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는지 지금 저도 이 손에 지금 들려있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공개를 바로 그냥 제가 여기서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경연의 결과입니다.
하나, 둘, 셋!
어?
오! 어떻게 됐어?
야, 아니, 이렇게 될 수 있어?
와, 대박 사건!
동점이야. <laughs> 와, 뭐 이런 게.
와, 아니, 나 동점은 안 줬거든, 나도?
나 동점 안 줬는데 동점 줬어?
나도 안 줬지?
그게 어떻게 이렇게 돼? 심지어 나는 홀수로 저걸 줬거든?
나도.
나도인데?
홀수로 줬는데 이게
이게 맞았다고?
이게 말이 돼? 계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정확해요?
와.
정확한 거예요? 와, 정확하게
야.
와, 이게 말이 돼?
300점 대 300점. 그러니까 저는 박빙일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야.
오늘 결과 결승이.
역시, 역시.
1라운드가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역시 결승전답게 아주 팽팽하고 치열합니다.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데 2라운드에 돌입하기 전에 항상 경연 프로그램 하다 보면 아픈 손가락이 하나씩 생겨요.
어.
아! 요번에도 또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
아픈 손가락이요.
아픈 손가락 너무 아파. 꺾였어 막 90도로. 배창복 씨입니다. 네.
아,
아.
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남아.
그림 하일드라는 밴드 활동을 하고 있는 분이에요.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
그래서 오늘 그냥 모신 김에 그냥 밴드를 그냥 다 같이 오셔서 축하 공연을, 축하 무대를
밴드로. 어. 어.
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기대된다.
헤이, 불을 밝혀줘. 어둠이 사라지게. 헤이, 길을 알려줘. 어디든 나갈 수 있게. 흐르는 강물을 따라가면 밝은 빛이 보일까? 친구여 나도 데려가줘. 네가 있는 그곳으로. 제발 엄마 도와줘요. 난 이 어둠이 무서워. 앞이 하나도 보이지를 않아.
어느 하나 기댈 곳이 없어 이제는 혼자 길을 찾아야 해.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면 좀 더 맑아 보일까. 친구여 나 좀 꺼내줘. 캄캄한 이 어둠 속에서 제발 엄마 어쩜 좋아요. 이 현실이 두려워 도망치고 싶지는 않아요. 어디 하나 기댈 곳이 없어 이제는 혼자 길을 찾아야 해. 어둠 속에 나 혼자.
이야, 우와.
어우.
그림하드!
와.
아,
아, 이런 분인 줄 알았어, 나는.
아, 멋있다. 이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네.
아, 이거 배창복 씨를 픽을 했어요.
예.
아, 그 굉장히 그
귀 있는 자는 들을 수 있는 건데.
우리는 그 귀가 귀엽네.
<laughs> 나는 뭐,
귀여워.
너무.
나, 야, 이거 우리 잘못했네.
야, 라이브가 나 원래 싫어하거든.
응.
정리되지 않은 사운드들. 근데 너무 좋다.
깔끔하지.
와.
그
얼마나 됐어요? 같이 하신 지?
6, 7년 정도 됐고요.
아,
아, 그러면 뭐 이 정도
그러니까
역시.
나오지.
1, 2년 맞춘 그 합이 아니잖아.
이야, 그러니까 좋다.
어,
숨범찾에 일단 참여해 주신 것도 참 고마운데 결승전에 이렇게 또 밴드 우리 연주자분들과 함께 와가지고 아 이렇게 정말 더욱더 빛을 좀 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림하일드의 그 여정을 항상 응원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
멋있다.
그림하일드. 네, 숨범찾 결승전 두 번째 경연 주제는 김범수의 명곡입니다. 제 입으로 또 이제 뭐 명곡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기는 좀 민망한데 다행스럽게 제가 쓴 곡들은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곡이 명곡이다.
아, 명곡.
네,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 곡은요, 어려운 노래입니다.
아, 어려운 어우.
바보 같은 내게. 자, 이 노래 주인공 나와주세요.